Toe slide, V step, toe slide.
오, 새로운 동작.
신기하지?
네.
V step, 러닝맨 오른쪽으로. 왼쪽, left side. 러닝맨 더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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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힙. 러닝맨 더블, 더블, 러닝맨 front hip, scissors heel, 셔플, 돌고, 한 번 더 돌고, 말레이시아, side 다시, 러닝맨, 차고 돌고, 차고 앞으로, 크로스 크로스, 돌고, 오!
이제 뒷발도 차네. 오.